아, 저렇게 예쁘지? 이거 정말 누가 화단밭을 가꾸어 놓은 것 같아요. 일부러. 아, 완벽한 정원을 이루었어요. 이거 정말, 아, 이렇게 이렇게 풀솜대가, 아, 여기도 같이 자라고 있어요. 고비가 나오는 지역에, 아, 같이 이렇게 풀솜대도 어우러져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풀솜대를 어, 정확하게 구분하시라고 어, 제가 뿌리 부분을 살짝 좀 들춰봤어요. 낙엽 밑에 이렇게 어, 풀솜대 뿌리가 이렇게 지금 음, 구근으로 이렇게 자라고 있고, 어, 대궁하고 이 잎 뒷면에는 고운 그 솜털이 어, 같이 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구분하시면 어, 여러분도 아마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막 그 산 초입에 왔는데 영아자가 아, 이제 막 올라오고 있어요. 이게 우리 시골에서는 미나리 싹이라고 불렀고, 아, 이 아주 그냥 나물로 어, 아무 요리를 안 하고 그냥 쌈으로 먹어도 굉장히 고소하고 맛있는 나물이고, 연잎 좀 뜯어서 한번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이걸 똑 자르면 여기서 하얀 진이 나와요. 어, 어, 자, 음, 아이고, 이렇게 하얀 진이 나오고 있죠? 네, 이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 고소해. 아, 바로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아주 그 부드럽고 어, 고소한 맛이 있어요. 이거 쌈. 예, 지금 보시는 것이 예, 짚신나물입니다. 이게 그 큰 뱀무라고 하는 나물하고 거의 유사하게 생겨서 구분하기가 좀 어려워하셔요. 근데 요거는 어, 구분을 하는 특징은 이렇게 보면 그 좀 솜털이 있어요. 솜털이 있고, 가장 특징적인 것은 여기 맨 끝에 세 잎이, 잎, 잎 세 개가 크기가 같아요. 거의 크기가 같은데, 큰 뱀무는 여기 그 가운데 뾰족 가운데 요 잎이 이게 좀 큽니다. 유난히 크고 요 뒤에 두 장은 좀 작고 이런 특징이 있고, 아, 이거 조금만 나오면 이렇게 반찬거리가 그냥 이게 뭐 마트가 따로 없네요. 여기 아, 이게 제 아내가 처음에 와서 달롱이라 그러니까 못 알아듣던 이 나물인데 큰실한 구릿대가 자라고 있네요. 오, 음. 자, 이거 이것도 한 입. 아, 향이 거의 당귀, 마치 당귀 향이랑 흡사하게 나는 구릿대. 아, 이거 아주 엄청 크겠네. 아, 비비추라고 하는 아, 나물이고, 음, 요거는 이제 명이가 비싸니까 비비추 잎을 장아찌를 담궈서 식당에서는 음, 명이, 명이같이 이렇게 반찬으로 다 내어놓는 식당들도 제가 가끔 보았어요. 그래서 이게 예, 명이랑 거의 같이 생겼지만 비비추라고 하는 나물입니다. 비비추. 원추리가 나왔는데 처음에 나올 때 우리 토끼님이 싹을 뜯어 드셨네요. 바로 옆에 보면, 자, 이렇게 지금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유, 이거 비탈이 심하니까 아, 무릎팍이 다 까지겠네. 제 얘기라. 아유. 이거 여러분한테 이거 보여주려고 오다가 자빠졌네. 꽁의 다리를 가지고 이렇게 오인하기도 하는데, 잘 보시면 이렇게 삼지구엽초, 여기 그래도 작아도 여기 세 가다, 아, 아, 보자, 세 가다를 이룬 것 중에 한 가지 세 장씩 달려있죠, 이파리가. 그래서 요 이파리를 다 세워보면 아홉 장이 돼요. 그래서 이게 세 가닥에 이파리 세 장씩 아홉 장, 그래서 삼지구엽초입니다. 뭐, 뭐 남자들한테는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어, 저는 어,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비가 예보가 맞긴 맞네요. 좀 늦게 올 줄 알았더니 벌써 비가 좀 내리기 시작하는데요. 음, 얼른 하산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오늘은 아휴, 두릅을 좀 자, 따라가는데 여기 이렇게 찬반디가 굉장히 많네요. 아, 지금 여기 그 한 장소에 아, 이렇게 찬반, 찬반디와 에, 요거는 아까 설명드린 영아자, 아, 미나리싹입니다. 아주 다 맛있는 나물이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음, 구릿대, 구릿대도 이렇게 아, 찬반디랑 어울려서 이렇게 자라고 있어요. 여기는 달래도 많이 나고 있고, 음, 아주 구릿대도 굉장히 많아요. 아, 그리고 음, 여기는 아주 제법 찬반디가 아, 많이 컸네요. 아, 이렇게. 찬반디가 이렇게 아주 연한 찬반디가 이렇게 많이 자라고 있고, 아, 이거는 무릇입니다. 이거를 뿌리를 캐서, 뿌리를 캐서 그, 어, 조청을 달여 먹었던 조청, 조청을 만들어 먹었다고 하는데, 그전에는 이 뿌리로 막, 어, 학교 교실 마루를, 음, 저걸 음, 맨질맨질해서 갖다 닦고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다, 아, 찬반디가 아주 군락을 이뤘어요. 비가 오기 시작해서 얼른 내려가려고 했더니, 예, 여기 그 찬반디 군락 옆에, 아, 이 풀솜대가 있는데 자기는 왜 소개를 안 해주고 그냥 가냐고 저를 잡아 끄네요. 그래서 아, 아까 올라올 때 소개를 드렸지만 이게 풀솜대, 풀솜대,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 아, 이렇게 솜털이 부드러운 솜털이 아기 솜털 같이 아, 이렇게 나 있는 풀솜대. 자, 소개했으니까 내려가도 되지? 에, 찬반디 특징을 좀 설명해 드리려고 다시 좀 비가 오지만 음, 카메라 들었고요. 에, 찬반디가 세 잎 중에 이게 첫 번째 잎, 잎은 깊이 안 갈라져요. 그리고 양쪽에 두 번째 양쪽에 잎이 예, 깊이 갈라지죠. 예.
이런 특징이 있어요. 이거 보시면 어, 첫 번째 잎장은 깊이 안 갈라지고 이렇게 두 번째 잎장에서 깊이 갈라집니다. 에, 이게 이렇게 아마 구분하시면 음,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어, 쉽사리, 이게 대가 사각이고, 어, 이건 쉽사리 나물이 예, 섞여 있네요. 요게, 요게 조금 더 내려가면 아주 군락을 이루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그냥 잡나물로 여러 가지 한꺼번에 뜯어서 모아서 어, 먹는 나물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는 쉽사리, 아, 이름이 좀 거시기 하죠. 어. 예, 이제 산을 다 내려왔는데요. 아, 보니까 한 가지 더 소개해 드릴 게 아, 눈에 띄어서 이렇게 또 카메라를 켰고요. 이게 피나물입니다. 피나물. 아, 꽃도 굉장히 예쁘죠? 노랗고. 예, 꽃몽오리 이렇게 보세요. 아, 이게 피나물인데 여기 군락을 좀 이루고 있어요. 이렇게. 예. 아, 아, 피나물 꽃이 참 예뻐요. 이렇게 이 빗방울을 머금고 있네요. 아, 너무 예쁘죠? 아.